천구백칠십 년 저는 스물일곱이었습니다. 무선통신사 국가 자격증이 있어서 처음으로 외항 화물선의 통신장으로 승선했습니다. 그날부터 제 인생의 절반이 바다에서 시작될 줄은 그때는 몰랐습니다. 배의 굵은 쇠사슬 소리와 기름 냄새, 새벽 안개 속에 숨은 거대한 화물선. 처음 배를 봤을 때 솔직히 겁부터 났습니다. 평생 바다라고는 해수욕장밖에 몰랐던 제가 저 거대한 쇳덩이에 몸을 맡겨 전 세계를 돌아다닌다니 생각만 해도 마음이 떨렸습니다. 사다리를 한 발 한 발 오르면서 이걸 올라가면 이제 돌아가기 힘들겠구나 하고 생각했습니다. 무선통신사 국가 자격증이 있어서 배 위에서 육상 무선국과 교신할 때 미약한 전파 신호들까지 놓치지 않으려고 헤드폰을 바짝 눌러쓰고 귀를 곤두세우던 때가 있었습니다. 지금 돌아보면 그 작은 삐소리 하나에도 세상 어딘가에 사람이 보내는 신호가 담겨 있었고 그걸 받아 적는 일이 제 젊은 날의 하루였습니다. 바다는 언제나 고요하지 않았지만 그 속에서 들려오던 희미한 신호들은 제겐 늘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배가 항만을 벗어나고 부산항 불빛이 조금씩 멀어지자 이상하게 마음이 서늘해졌습니다. 돌아갈 길 없는 곳으로 떠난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한편으로는 설렘도 있었습니다. 일본 요코하마 항구에 도착해서 짐을 내리고 다시 적재하는 과정, 항구 노동자들의 고함, 지게차 소리, 어디서나 들리는 일본어. 그때 저는 처음으로 아, 진짜 외항을 타는구나 하고 실감했습니다. 며칠 뒤 배는 다시 출발했고 이번에는 필리핀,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등 동남아 항로로 향했습니다. 동남아로 내려가면 공기는 뜨겁고 습했고 철판 위를 걸으면 발바닥이 데일 정도였습니다. 밤바다 위 별이 가득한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했습니다. 배에서 가장 힘든 건 외로움이었습니다. 무선실에서 혼자 잡음을 들으며 근무하는 동안 이게 내 인생의 시작이구나 하는 생각과 함께 한편으로는 세상과 연결되어 있다는 묘한 위안도 느꼈습니다. 첫 항해는 제게 한 가지를 가르쳐 주었습니다. 인생은 한 번 떠나면 쉽게 돌아갈 수 없다는 것, 그리고 바다는 사람을 겸손하게 만든다는 것. 그 뒤로 저는 바다에서 많은 일을 겪었습니다. 태풍에 빨려 들어가 태풍 중심까지 들어갔다가 하나님이 도우셔서 극적으로 살아난 순간도 있었고, 월남 난민들을 구해 태국 방콕 난민 수용소까지 데려다 준 일도 있었습니다. 그 이야기는 다음 편에서 천천히 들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